오늘도 돌아왔습니다. 장인 초대석. 오늘은 좀 어렵게 모셨습니다. 디피에스가 구십만이 넘어버리는 전격술사가 있다고 해서 수소문 끝에 전격술사 장인님을 모셔봤는데요. 아이라 서버의 미야타님 모셔봤습니다. 아, 미야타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귤아저씨 미야타입니다.
아, 귤아저씨. 왜 귤아저씨인가요?
제가 전에 있던 길드에서 별명을 그렇게 붙여주셔가지고 지금 사는 곳도 제주도여서 귤아저씨가 되었습니다.
아, 제주도 귤아저씨. 전격술사의 고점을 이번에 찍으셨다고.
어제 찍자 말자 한 세 시간 있다가 또 다른 분이 찍으셨더라고요.
구십만이면은 평범한 딜러 네 명 정도 되지 않습니까?
어, 그, 그렇죠.
<laughs>
<laughs>
그래서 오늘 미야타님 세팅이랑 전격술사의 장단점 뭐 이런 것들 장인분의 의견 들어보면서 장인 초대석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한번 구경 가능할까요?
지금 십팔 강 천자루검 사용하고 있고요.
와,
지금 벼락, 도관, 역장 사용 중인데 이제 빠른 파티 가면은 역장을 빼고 타생고를 쓰고요. 공팟 같은 경우에서는 역장을 쓰고 있습니다.
타생고 옆에 그 반짝반짝 빛나는 저거 빨간색 초장 대가리 뭔가요 이거?
네. 이거 어제 제가 던전 돌다가 네, 바로 명갑을 먹긴 했는데 저는 좀 별로인 것 같습니다.
네. 명갑이 사실 전격술사한테 사기템이라는 소문이 있었는데 실제 사용 결과는 좀 불만족스러워.
빠른 파티에서는 쳐보지는 못했는데 허수아비를 쳤을 때는 진짜 좀 많이 별로였습니다. 전격은 이 번, 삼 번 스킬의 스킬 쿨을 기다려야 되다 보니까 그때 기다릴 때는 피에스가 좀 나락을 갈 것 같아서 명갑은 별로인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생각보다 그렇게 막 좋은 템은 아니다.
벼락 기준엔 명갑이 별로인 것 같아요.
네.
엠블럼은 현란함, 방어구는 초자연, 파멸의 낙인, 공명하는 수정, 네, 횃불,
네.
쉐빙 채용하고 있습니다.
저기 엄습하는 그림자도 이제 장비창에 있는데 언제 사용하시는 편인가요?
어, 네네. 공팟 갔을 때 화염술사가 없으면 횃불이랑 엄습하는 그림자랑 스왑을 하고 있고요.
네.
화염 트리거가 있으면 거의 횃불을 주로 쓰고요. 그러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합니다. 장인분 이제 세팅 한번 구경했는데 사실상 어, 고점, 구십만 이상 고점을 뽑을 수 있는 어떤 세팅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세공 같은 경우 너무 궁금한데 한번 볼 수 있을까요?
어, 지금 세공 왼쪽에는 거의 이제 원년강 뭐 네, 원강방. 근데 원소 강타는 고정이고요.
네.
네, 이제 뭐 연타나 방해, 이제 이거는 제가 타생고에 하나 넣어놔서,
네.
그다음에 오른쪽쯤에는 거의 쿨감인데요.
아, 원소 강타에 원소 쿨감까지 챙기는 모습입니다.
네. 네, 이제 보조 쿨감을 주로 챙기는 게 맞는데, 이제 저는 뜨는 대로 일단 사용을 하고 있어서, 이제 연타 쿨감, 보조 쿨감, 네.
네. 아무래도 네네.
아무래도 전격 술사 스킬 태그 자체가 원소가 거의 많아서, 네, 이제 원소랑 연타, 보조, 네, 뜨는 대로,
아, 근데 세공이 이게
네, 거의 다, 한, 하나 빼고 거의 다 세 줄인 것 같아요.
네, 말도 안 되긴 하네요. 타생고가 사실 그 다른 분도 구십만 넘는 분이 한 분 또 계시는데 그분도 타생고를 또 채-, 채용하셨더라고요, 보니까.
그분은 이제 저랑 펫이 다를 거예요. 제가 이제 원래 화염술사를 하다가 넘어와가지고, 이제 그분은 시추 추가타 치명타 펫인 걸로 알고 있고, 강화도 저보다 낮으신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리트리버잖아요.
네네네.
시추가 조금 더 괜찮나요?
지금 상황에서는 뭐 신신신 빼미가 아니면 추가타 치명타, 네, 시추 펫이 더 낫다고 보고, 다음 펫이 강타 강화 치명타가 나오면 저는 그걸로 넘어갈 생각입니다.
리트리버도 그렇게 뭐 나쁜 패스는 아니, 아니니까.
어, 네, 나쁜 펫은 아니고 저점 보완도 잘 되는 것 같고, 이거 끼고도 충분히 구십만 뽑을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리트리버 지금 사용하고 계시고, 여기까지 이제 장비 구경 너무 감사하게 잘했습니다. 전격술사의 장점 같은 경우에는 뭐가 있을까요?
치명타 추가타가 잘 터지면 데미지 같은 게 확실히 다른 직업들보다 더 세고요. 근데 이제 단점이라고 하면 저점이랑 고점 차이가 너무 극대하게 차이 난다? 확실히 로또 캐릭에다가 실수를 한번 하면은 디피에스가 진짜 나락을 가서, 네, 조금, 네, 이제 그 너무 힘든 편이죠.
한번 이제 꼬이면은 복구하기가 힘든 편이다. 이렇게 장점과 단점 알아봤습니다. 내가 좀 고과금이다, 고래다, 이런 분들한테는 좀 이제 추천할 만한 직업이긴 하죠, 전격술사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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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데미지 보는 맛에 하는 직업.
그래서 한번 허수아비에서 데미지 한번 좀 볼 수 있을까요? 저기도 이백만이었나 이십만이었나? 이백만인가요?
어, 이백만인 것 같습니다.
스택도 많이 안 쌓였는데 이백만이 이제 삼백만, 뭔가 이상한데요, 장인?
네.
삼백이십만 <laughs> 뭔가 이상한데요, 장인?
확실히 진짜 장난 아니네요.
네, 이게 풀 스택일 때는 칠백칠십만까지 본 것 같아요.
허수아비에서.
네.
아, 근데 확실히 이렇게 이제 계속 일 번을 뽑아내다 보니까 데미지 자체가, 어, 장난이 아닌 모습.
이제 무기 강화도 강화이고,
아, 장인분은 근데 어시, 그 클래스 특화 어시스트는 이제 사용 안 하시는 편인가요?
어, 이제 제가 사용을 해봤는데 아무래도 타생고를 끼면서 이제 빠른 파티에서는 손가락이 너무 바빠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안 쓰는 편입니다. 제가 쓰다가 한 번씩 그 저게 이 콤보가 꺼질 때가 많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제 치다 보니까 이제 타이밍에 맞게끔.
일단은, 예, 어, 너무 잘 봤고요. 삼백만 이제 밥 먹듯이 뽑아내네요.
어, 그렇죠. 그 글기 갔을 때도 예, 삼백만은 베이스인 것 같고.
근데 확실히 그래도 뭔가 그 다른 스킬들도 데미지가 좀 그래도 터져주는 모습? 그러니까 저랑 좀 다른 것 같아요. 이거 연타 쿨감이라든지 보조 쿨감이 좀 많이 있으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사이클 돌리다 보면 전자기 폭풍 스킬이 안 돌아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뽀록으로 이제 운빨 터지는 거 아니면 많이 안 돌아 있는데, 장인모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이 번 스킬을 좀 자주 쓸 수 있네요. 아무래도 쿨감 때문에 좀 그런 건가요?
어, 네. 아무래도 네, 쿨감이 되어 있다 보니까
혹시 몇 줄 이상 뭐 필요하다 뭐 이런 정보는?
어, 아직까지는 제가 이제 정보를 많이 보는 편이 아니라서.
칠백이십만 보였습니다, 방금. 칠백육십만.
네, 여기까지.
만약에 이제 추가타까지 뜨면은 뭐 한 발에 천사백만 정도 허수아비에서 뭐 들어가는 느낌일 것 같네요. 미아타님 뭐 보너스 카드 한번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이제 똑같이 찍어라 약간 요런 느낌으로.
어, 네. 어, 이제 여기 지금 보시면은 지력 행운이 있어요.
네.
지력 행운을 이백사십, 사백칠십 맞춰주시면 이제 다 똑같은 세팅인데, 지력 성장, 솜씨 성장, 힘정, 힘 성장에서는 지력 성장, 공격에서는 공격을 찍고, 이제 행운에서는 행운을 찍고, 여기서도 공격.
네. 근데 만약에 행운하고 지력이 같이 떴을 때 그때는 어떻게 찍나요? 그때는 행운?
어, 이럴 때는 네, 행운을 찍습니다. 행운이랑 지력을 같이 떴을 때는
십오 레벨 크리티컬 어택. 행운 중점으로 찍어주고, 어, 지, 그 행운이 없을 때는 지력을 찍어라. 약간 요런 느낌으로
행운 공격 지력인 것 같습니다.
그 순서로 이제 찍어주고,
네, 이제 연타 강타에서 강타 응원.
퀵핸드랑 전력 질주는 전력 질주로 하시면 되고요.
네.
네, 그 다음에 투지 아드레날린에서 아드레날린, 회복 의지에서도 물약 쪽으로 선택해 주시면 되고,
아무래도 붕대보다는 물약이 활용도가 더 높기 때문에.
네, 강화 물약 향상, 두꺼운 피부, 불굴의 의지, 네, 마지막은 체인 스트라이크 하시면 됩니다.
네. 좋은, 좋은 그, 그거였고요. 저도 똑같이 영상 보고 제 전격 따라해 보겠습니다. 일반적인 이제 어, 새크리마 같은 사람들이 좀 많이 있는 공팟, 공팟에 와봤고요. 전격술사가 보면은 사람마다 플레이 스타일이 전부 다르긴 해요. 보면.
어, 네, 다릅니다.
어떤 분들은 이제 최대한 이제 스킬을 좀 써주면서 로또를 노리시는 분들도 좀 계시고. 아, 근데 일 번이 딱 그 미아타님의 일 번이 딱 떨어질 때 몇십 줄씩 한 번에 쭉 까이긴 하네요. 아, 여기서는 그냥 밀려주는 편인가요?
어, 네, 그냥 저는 공팟에서는 거의 미는 편이고,
아무래도 이제 그 스택이 안 쌓여 있을 때 궁극기를 쓰는 게 손해다 보니까 십이 스택으로 진입해주는 모습이고. <gasps> 뭔가 싸대기 때리는 소리가 좀, 이게 사실 전격술사 할 때 맛있긴 하거든요.
어, 네, 맞습니다.
이, 이 싸대기 때리는 소리 이거 맛있거든 이거. 이때 이제 궁비약을 한번 사용해주면서 다음 사이클에 궁을 사용해 주려는 모습이고,
네, 좀 많이 느리긴 하네요.
네, 이게 방어구 강화가 높은데도 그 불독 맞았을 때 좀 많이 까이긴 하네요. 확실히.
네.
저는 일 스택 이상이면 죽더라고요. 전격할 때. 가덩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번에는 십육 스택 진입해주는 모습. 사실 이제 십육 스택 이상 진입하는 게 어렵긴 하죠, 실전에서.
어, 네, 그쵸. 빠른 파티에서도 조금 로또 확률이라.
근데 이 정도로 좀 정확하게 타이밍 맞춰서 일 번 누르면은 어시스트 안 써도 되긴 하겠네요.
어, 네. 이제 손에 익으시면 어시스트가 굳이 필요가 없습니다.
아, 맛있다, 근데. 뭔가 이 전격은 진짜 많이 해봐야 되는 것 같아요.
어, 네. 저도 처음에는 너무 눈이 바빠가지고 마나도 봐야 되고 스킬 쿨도 봐야 되고 스택도 봐야 되기 때문에
분명히 이제 근데 전격이 따로 이제 몸이 약한 건 없을 텐데 이상하게 아파요, 이게. 불똥 떨어지는 게.
이제 마법사 계열들이 아무래도 물몸이다 보니
아,
어, 처, 처참하네요.
네, 근데 이거는 이게 어쩔 수 없습니다. 이게 아무리 랭커급이고 방어구 강화를 잘했다 하더라도 어, 불똥은 랭커라고 안 맞는 거 아니고 또 이제 랭커라고 케어해주는 것도 아니고 하니까. 그리고 이제 빠른 팟에서 고점 깎으시는 분들 공통점이 있어요. 저걸 안, 안 밟긴 해요.
어, 네, 맞습니다.
그, 왜냐면 빠른 팟은 저거 밟을 시간이 없- 없으니까, 별 차이 없으니까 안 밟긴 하는데, 이 정도면 뭐 캐리 하셨는데요, 그냥.
아니요, 이거는 제가 너무 그냥 막 친 것 같아요.
<laughs> 아니, 안 죽은 게 용한데요. 이거, 이거는 솔직히 안 죽은 게 용한데.
일단은 느린 팟에서는 이게 아까 말씀 주셨던 이 단점, 전격술사는 몸이 고강이어도 좀 약하고 파티에 딱딱 그 맞아 들어가는 그게 있어야 되는데 또 뭐, 예.
사이클이 좀 많이 꼬인 것 같아요. 네.
그래도 일 등 하, 일 등 하셨으니까 한번 이제, 어, 고점 파티에서 한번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전격의 운영법 같은 거.
어, 네.
네. 자, 이번에는 장인분이 이제, 어, 동료들이라고 하나요? 동료들. 동료들이랑 같이 한번 빠른 파티 보여주시겠다고 한번 와봤습니다. 특이하게 왼쪽 부분에서 이제 좀 시작해 주시는 모습이고, 이거는 이따가 이유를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그리고 과충전 이후에 오 번, 오 번 사용하시면서 스택 일 스택이라도 좀 더 쌓아주시라는 모습 보여주셨고요. 그리고 장인분답게 이제 가뿐하게 좀 피해주는 모습. 어, 피가 장난 아니네요, 이게. 그리고 십일 스택 궁극기 진입. 여기서 이제 여기서부터 추가타랑 치명타, 운빨로 좀 좌우된다고 해요. 추가타라든지 치명타가 잘 떠주면은 이제 좀 고점을 볼 수 있고, 안 떠주면은 조금 이제 고점이 힘들다고 합니다. 여기서 이제 한 번 더 쓸 수 있겠죠? 일 번을. 그리고 다시 과충전 사용하셔서 스택을 다시 쌓아주시는 모습이고, 근데 이게 보면은 좀 뭔가 스무스해요. 이게 스킬 후딜이라든지 이런 걸 다 잘 계산하셔서 하시는 모습이고, 그래서 궁비약을 지금 사용해 주시면서 아무래도 궁비궁 오프닝보다는 장인분께서는 예, 확실한 궁극기 두 번이 더 이제 낫다고 판단하신 것 같습니다. 확실한 궁극기 두 번으로 고점을 봐주겠다. 근데 여기서부터 이제 일 번을 계속 사용하시는데, 여기서 이제 추가타, 치명타 이게 좀 많이 떠줘야 된다고 합니다. 그래야 이제 고점을 볼 수 있다. 근데 이제 추가타가 이제 잘 안 떠주는 모습이네요. 만약에 여기서 이제 치명, 치명타, 추가타가 좀 같이 떠주면은 고점을 좀 스무스하게 볼 수 있으니까 마지막에 일 번 써주면서 마무리까지 해주시는 모습이고, 아무래도 예, 일단은 삼 분 사십삼 초 일 등 해주시고요. 좀 멋있긴 하네요. 정해져 있는 사이클. 아마 현재에서는 깎고 깎은 사이클이니까. 그러니까.
방금도 칠십오만 쳤네요.
아, 아 근데 이게 추, 치명타가 제가 봤을 때는 생각보다 안 터져줬고 추가타도 안 터져줬는데, 이제 평소에 칠십오만 정도 가뿐하게 칠십만 좀 넘어주는
어, 네.
어, 네. 빨대 받았을 때는 거의 칠십만 이상은 한 다섯 판 중에 두 판 정도는 나오는 것 같고요.
한 새크리마 세 명 정도의 그 전투력을 보여주시네요. 잘 감상했고요. 전격술사 고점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어, 미야타님 사이클 참고하셔가지고 궁 비궁 사이클보다는 어, 궁극기를 정확하게 두 번 써주는 게 더 이제 괜찮은 거죠.
네, 이제 그 첫 이명 때랑 두 번째 이명 그 이천 줄쯤에 궁을 한번 써주면 고점 뽑을 수 있습니다.
처음에 시작할 때 왼쪽에서 이제 시작을 해주셨잖아요.
네네.
그거는 이제 이유가 뭘까요?
가운데로 가게 되면 첫 이명 지나고 빅점프가 아닐 때는 가운데로 분노의 도약을 해요.
네.
피하다 보면은 딜로스가 나기 때문에 아예 왼쪽으로 가서 사이클을 굴린 다음에 글라스 기브넨 뒤쪽으로 넘어가서 궁을 쓰고 도약을 하더라도 일 번 스킬을 계속 넣을 수 있게끔 제일 가까운 자리가 왼쪽이에요.
아,
그래서 거의 왼쪽으로 주로 플레이하고요.
동선을 최소화시키기 위해서 그 왼쪽에서 시작해주시는 모습이, 모습입니다. 사실 지금까지 나오신 장인분들이 듀얼 블레이드 장인분도 그렇고 뭐 검술사 장인분들 그렇고 미야타님도 그렇고 길드가 지금 보니까 다 똑같네요.
챔피언 길드에 있고 이번에 넘어오게 돼서 각종 스트리머 분들 대회도 나가고 이제 고점도 깎고 그러려고 들어오게 됐습니다. 좀 한따까리 하는 분들 모여있는.
에이, 아, 레이드 같은 것도 이제 같이 모여서 고점도 깎고 하시고. 길드 모집 중인가요 지금?
어, 아니요. 지금은 마감했습니다.
지금은 마감됐다고 하, 하니까 뭐 마감된 김에 뭐 챔피언 길드 화이팅 한번 해주시죠.
챔피언 길드 화이팅입니다.
이 질문을 꼭 이제 드렸었어야 되는데 뉴비한테 전격술사 추천하시나요?
어, 좀 비추하는 쪽으로, 네, 좀 비추하는 편입니다. 이제 눈도 바쁘고 좀 답답한 것도 있고 타격감도 없는 직업이다 보니 생각을 좀 많이 해보시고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저점, 고점이 극하게, 진짜 극대하게 차이 나기 때문에 느려지면 느려질수록 전격술사가 불리해서
전격술사 너프 이야기 같은 건 나오고 있는데 혹시 고견 한번 들어볼 수 있을까요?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너프를 해도 계속 할 것 같긴 합니다. 그냥 고점은 잘 뽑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들어서 다른 직업보다 고점 뽑기에는 확실히 엄청 좋은 직업이라.
아무래도 전격 구조상 아무리 너프를 해도 일 등을 할 수밖에 없어요, 이 직업은.
이미 직변하기에는 늦어가지고 물렸습니다.
<laughs> 아, 만약에 직변을 한다면 어느 직업으로 좀 암흑, 암흑사제? 암흑사제 정도?
네, 아니면 뭐 이제 네, 조금 타격감 있는 캐릭터?
네. 타격감 있는 캐릭터로 감사합니다. 오늘 진짜 장인 초대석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고점, 고점 이번에 뽑으셨는데 한번 백만 보여주시나요?
어이, 네네. 비생고를 먹으면 가능하지 않을까.
비생고 먹고 백만을 찍어오겠다. 응원하겠습니다. 저는 뭐, 아, 백만 진짜 꿈의 숫자인데요.
아, 감사합니다.
지금 현재 백만이 아무도 없죠?
어, 없죠. 네.
아무도 없고, 장인분이 아마 일 등을 어제 하시고
세 시간 만에 워낙 이제 이게 고인물들만 남아있다 보니까
그렇긴 하죠. 그래도 일 등, 일 등 출신이 아닙니까, 사실.
예, 아이라 섭에서는 일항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오늘 전격술사에 대한 뭔가 제 생각도 살짝 바뀐 것 같고, 공약을 새로 작성해야 될 것 같은 정도로 진짜 오늘 많은 정보 얻어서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미아타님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네.
출연해주셔서.